울진군 관광에 새로운 모멘텀이 마련되었습니다. 울진 아쿠아리움을 새롭게 단장해 해양도시 울진의 왕피천 공원이 경쟁력을 확보하게 되었으며, 동해안 비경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이 다음 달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. 울진군은 왕피천 공원 내 울진 아쿠아리움이 지난해 십일월부터 시작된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다음 달 이일부터 재개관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울진 아쿠아리움은 국내 유일의 상어 전문 전시를 포함해 한국 수달 전시, 고래 숨비소리 포토존, 이 층 공간을 활용한 전시 및 휴게 공간 확충 등 다양한 이벤트 존과 트릭 아트를 활용한 포토존의 설치로 관람객들에게 수준 높은 볼거리와 재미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또한 울진군은 오는 이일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 준공식 및 개장식을 갖습니다. 이후 시운전과 안전 매뉴얼에 따라 차량 및 궤도의 최종 안전점검을 거쳐 오는 팔 일 개장할 예정입니다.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은 관광객들의 다양한 수요를 고려해 왕복 편도 A코스와 B코스 선택이 가능하며 사 인용 탑승 시 코스에 따라 차량당 최소 이만 오천 원부터 최대 사만 원까지 저렴한 요금에 이용이 가능합니다. 죽변 해안 스카이레일은 동해안 해안선을 따라 펼쳐진 기암괴석 등 경관이 뛰어나 많은 관심을 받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